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2024년 3월 8일에 업로드된 이번주 데스티니 소식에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번역이 빨리 안 되는데 별 내용이 없어서 제가 이제 나중에 해야지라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오늘 <laughs> 생각나가지고 <laughs> 네, 확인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못 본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여기 이렇게 많은데 개쓸모 없습니다. 자, 세상에서 누가 가장 뛰어나지? 뭐 이게 해가지고 수호자 대회가 지금 올스타가 시작되고 있잖아요. 뭐 잠자리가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순위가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죠. 쓸데없는 소식이에요, 그죠? 그리고 자, 데스티니 앱 내에서 경쟁자 카드를 수집할 수가 있다. 올해 수호자 대회에 적용된 업데이트 사항과 더불어 데스티니 가디언즈 캠페니언 앱에서 이벤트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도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 앱에서 살 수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요거를 수호자 대회 앱에서 쓸 수 있다. 앱한테서 살 수 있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없었나봐요? <laughs> 없었나봐. 원래 못했나봐. 그리고 수호자 대회 번지 보상, 이거 번지 리워드 하면은 그 스토어에서 살 수 있다. 뭔 소리인지 아시죠? 스토어에서 살 수 있다. 스토어에서 사는 게 공짜가 아니에요. <laughs> 넘어가자. 수호자대회 컵 보상. 이거는 컵인데 뭐 팀 결성해가지고 수호자대회 컵에 하면은 보상 같은 걸 주는 건데 그 수호자대회 컵 블로그 요걸 보시면 돼요. 이거는 거의 그 자선 그런 거 같은 거거든. 아무튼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리븐의 소원 마지막 퀘스트는 이번 주에 나왔죠. 근데 완료 시 소원 토큰 2개나 제공되거든요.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나는 이미 했는데 2개가 나왔었나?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2개 준다니까 해보세요. 그리고 잠깐만. 이미 퀘스트를 완료하여 소원 토큰을 소지하고 있다면 해당 토큰은 이벤트 종료 시 사라지니 잊지 말고 최후 형체 전에 토큰으로 구매 가능한 보상을 아니 얘들 말이 달라지네. 예전에는 최후 형체 이후에도 퀘스트 할 수 있다며. 개구라였고요. 자, 에어로크 외부로 투척. 요거는 이제 새로운 문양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요 문양 코드를 번지 redeem 코드, 그러니까 보상 코드 입력하는 곳에서 여기 보시면은 로그인하면, 요 오른쪽 위에서 로그인하면은 거기 그 코드 입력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로 가시면 돼요. 캠페인 앱도 마찬가지고. 주간 광휘 가루는 이제 매주 최후 형체 나오기 전까지 에버버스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주 가서 먹으세요. 오케이? 자, 플레이어 지원 보고입니다.
의식 초기화, 이거는 뭐냐면은 PST에서 PDT로 바뀌었다. 그게 바뀐다는 겁니다. 우리 나라랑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북미에만 가능한 거야. 여기만 맨날 바뀌는 거니까. 뭐 일광 표준시 뭐 그런 거 있잖아. 자, 알려진 문제사항입니다. 이벤트 카드 미리 보기 화면에서 수호자 또는 고스트가 화면 밖으로 잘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뭐 이벤트 카드 아니더라도 인벤토리 볼 때도 나올 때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에서 음성 또는 텍스트 대화를 사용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이번 패치 했을 때 이 문제가 있었어. 패권 수호자대회 플레이리스트가 신의장 샌드박스 업데이트를 사용하지 않는 <laughs> 문제가 있습니다. 대단해. 그 잠자리 레일타기 기능이 웅크리고 켜고 끄기 설정에서만 작동하고 웅크리기 유지 설정에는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 그 요즘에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점프해가지고 쭉 가는 거. 예, 근데 그 유지 설정에서는 작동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차량 조종 키를 웅크리고 켜고 끄기와 동일한 버튼에 배정할 경우 잠자리 레일타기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차량 조종하는 키를 같은 키로 하지 말래요. 빛의 추락 몰락 임무에서 만연한 어둠 중첩이 3개가 되면 플레이어가 사망하는 문제를 조사하고 있고요. 에바의 수호자 대회 이벤트 정보 하단의 상세 정보 화면 열람 시 데스티니 가디언즈 마녀양 DLC 구매 화면으로 이동하는 문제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laughs> 대박. 수호자 대회는 공짜입니다. 새로운 미터 시스템 도입 후 월도의 탄약이 4발이 아닌 한 발만 추가되는 문제가 있고요. 몇몇 수호자 대회 직업 아이템 방어구 합성에, 그러니까 수호자들 직업 전용 아이템 있지, 몇몇 개, 뭐 예전 건지 이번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 나와있지 않으니까. 방어구 합성에, 그러니까 외형 변경에 사용할 수 없는 문제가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요새 경위가 더 이상 회복 곱하기 2를 부여하지 않는 문제가 있고요. 시끌벅적 유스탄 발사기 의도하지 않은 걸작 능력치가 부여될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뭐였더라? 사거리였나? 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laughs> 후계자 촉매제를 이미 완료한 계정에서 해당 촉매제 퀘스트를 획득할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웃겨요. 예, 원래 딴 애도 다 나온다고 합니다. 캐릭터 선택하면 유선 버튼을 클릭할 수 없는 문제가 있고요. 헬름 차원문이 나타나지 않아 마녀의 시즌 콘텐츠를 진행할 수 없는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뭐 요 정도로 됐고요. 여기 밑에는 아시다시피 그거예요. 그 오늘의 명화 뭐 그런 것들, 아트 이런 겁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뭐 없네요. 수호자들을 즐겨주시고 다음 업데이트 언제 할 건데? <laughs> 두 달 남은 거 떼워야 되잖아. 그 업데이트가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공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뭔가 내용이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리시고요. 뭐 없는 내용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바.